그래서 이들이 국제기구가 왜 클래식을 국제기구 안에 이 무형유산으로서 위원회를 설치를 했냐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홍스장입니다. 거의 한 1년 동안 여러분들 만나 뵙지 못하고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 지원군이 질문에 의해서 영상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 개인적인 작업도 열심히 했고 또 치료도 받았고, 점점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나이를 먹게 되면 이제는 여러분들처럼 그렇게 활동적인 활동이 좀 불가능해져요. 마음은 청춘인데 몸은 늙어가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제가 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크리에이터처럼 생활하는 사람이 아니고 현직이 있다 보니까 그 일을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지원군이 메일 보내주신 거를 읽으면서 제 그동안의 영상도 쭉 지켜봐 주셨고 해서 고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이건 대답을 해줘야겠다. 그런데 우리 지원군은 클래식 음악을 한 사람이에요. 악기를 다루는 뮤지션인데, 내가 여기에 대해서 지원군의 질문에 과연 대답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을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너무 오지랖 피우는 거 아닐까? 그런데 그냥 동네 아저씨로서 지원군은 클래식이라고 하는 특정 장르의 음악의 뮤지션으로서 성장을 했고, 이 사회에서 지원군의 영역을 넓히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그런 입장에서 그냥 동네 아저씨로서 바라보는 클래식 음악, 또 현재 4차 산업 시대에 이 클래식 음악이 어떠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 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느끼는 클래식 음악의 그 생태계가 한국에서 말하는 생태계하고 다른데, 근데 왜 한국에 있는 클래식 음악을 했던 사람들은 저런 뜬금없는 이야기들을 하고 뜬금없는 목표를 정하고 왜 저러지? 나름대로 어떠한 생태계가 구현되어 있나? 좀 의아하기도 하고 해서, 이거는 지원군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변이라기보다는 동네 사람, 그냥 동네 평범한 60대 아저씨로서 갖고 있는 클래식 음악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내가 알고 있는 전 세계 클래식 음악의 생태계를 말함으로써 지원군이 좀 도움이 될까?
하는 차원에서 이 영상을 찍기로 마음먹고 하는 것이지, 그냥 뭐 나이 많다고 해서 홍스장이 뭐 클래식 음악에 대한 깊은 뭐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동네 아저씨로서 생각하는 클래식 음악, 내가 생각하는 클래식 음악은 이렇고, 지금 현재 세계에서 운영되고 있고 활용되고 있는 클래식 음악의 판도는 거의 한 3단계, 4단계에 거쳐서 발전을 해왔는데, 한국의 클래식 음악은 제가 생각할 땐 전혀 안 그렇거든요. 그냥 오로지 16세기, 17세기에 만들어진 그 음악을 어떻게 하면 제대로 구현해내는지에 대한 카피라이터를 양성하는 거로밖에 안 보여요. 뭐 교향악단이나 제가 예전에 방송생활 할 때 취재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에도 구립 악단이 있고 시립악단이 있고 각종 지자체, 단체의 악단이 있고 기업체에 있는 것도 있고 한 몇 개가 돼요. 오히려 발레나 현대무용을 운영하는 그런 기관은 드물어도 클래식은 유난히 한국에서 많은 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 싶고 뭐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니까 하고 살아왔는데, 이 우리 지원군의 이런 구구절절한 메일을 보면서 오직 주변에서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사람이 물론 있었겠지. 근데 그거는 클래식과 관계된 사람들이 지원군에게 피드백을 하는 것이고, 나는 동네 아저씨로서 그냥 피드백을 하는 것이니까 가볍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클래식 음악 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잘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평범하게 살아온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경험하고 제가 알고 있는 클래식 음악, 클래식 음악의 생태계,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클래식이란 건 이런 것이다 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아무쪼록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선 제가 알고 있는 클래식 음악이 어떤 것이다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드리면, 여러분도 혹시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는, 제가 알고 있는 클래식이라는 게 여러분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직접 클래식이라고 하는 생태계 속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클래식과 저처럼 클래식과 관계는 없지만 클래식에 깊이 관여하는 사람으로서 느낀 클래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도 유네스코라고 하는 국제기구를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네스코라고 하는 국제기구 안에 세계 각국이 이제 기금을 모아서 전 세계의 각국에 있는 유형이자 무형인 문화재, 우리가 국제적으로 세계적으로 이거는 좀 잘 가꾸고 보존해야 되겠다라고 판단이 되는 것에 대해서 유네스코가 지정을 하고, 거기에 대한 보존 금액을 지원을 하거나 복구 비용을 댐으로써 계속해서 인류문화 유산으로서 보존을 해 나가자 하는 그런 기구가 있어요. 거기에 보통은 유형이자 무형인 이제 건축물이라든가 아니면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국제기구에서 지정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음악 장르 중에서 클래식이라는 게 위원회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국제기구가 왜 클래식을 국제기구 안에 이 무형유산으로서 위원회를 설치를 했냐 그러면, 그건 유럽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유럽이라고 하는 나라, 여러분들이 지도를 펼쳐 놓으시고 유럽이라고 하는 나라를 보시면 수많은 국가들이 있습니다. 뭐 영국, 프랑스, 벨기에, 독일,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이런 나라만 많지 사실 역사적으로 보면 얘네들 전부 사돈의 팔촌이에요. 그러니까 혈족끼리 묶여져 있는 가문의 국가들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악기라는 게 발전이 되어 오면서 역사적으로 크게 변하는 게 없어요. 거의 똑같아요. 독일에서 키는 바이올린이나 뭐 저 아래 스페인이나 이탈리아에서 쓰던 바이올린 형태가 똑같습니다. 악기가 크게 변화되거나 뭐 변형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어 왔어요. 피아노도 마찬가지고. 근데 중국이나 일본이나 한국 같은 경우는 악기가 인도로부터 시작해서 저기 이제 몽골을 거쳐서 중국 거쳐서 한국을 거쳐서 일본으로 전해지기까지의 악기가 세계를 거듭하면서 변형이 됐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가야금이라고 하지만 중국에서는 쩡이라고 그러고 일본에서는 고토라 그러고, 이렇게 부르는 이름도 다르고 줄의 길이라든가 형태가 조금 달라요. 이렇게 변화가 돼 왔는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뭐 15세기, 16세기, 지금 20세기까지도 거의 변함없이 악기 형태가 그대로 유지되어 왔다고. 그만큼 클래식 음악이라고 하는 장르에 필요한 뮤지션들이 사용하던 악기의 형태가 변함없이 되어 왔기 때문에 그 수많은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클래식 음악을 유네스코에 등록하는데 아무런 꺼리낌이 없었고, 아시아 국가들 역시도 자기네 고유의 음악들을 등록시키기 위해서 협의하에 동의를 한 바 있어요. 그래서 클래식 음악이라는 게 유네스코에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이유인데, 따라서 클래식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유럽의 음악이고 그 음악을 키기 위해 사용되는 모든 악기들은 자동적으로 유네스코가 당시 자신들의 고유한 문화들을 소개하기 위해 필요한 행위를 할 때 지원한다든가 보존을 위한 추가 자료 지원들을 꾸준히 해왔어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게 2011년도니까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 전부터 그런 작업들은 꾸준히 해왔고. 그런데 지금 2023년도에 클래식 피아노를 어려서부터 지금 나이까지 꾸준히 연습한 지원군이 질문한 클래식 음악에 대한 기본 토대가, 기본 상식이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대한민국에서 유럽의 음악을 재현하기 위해서 다루는 악기를 나는 다루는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겠다. 영역을 확장시키고 싶다. 대중화하고 싶다. 라는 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보통 힘든 게 아니라. 원래는 지원군이 그러한 유럽 국가에 가서 성장하는 게 맞았어요. 지금의 질문 속에 클래식이 이미 기본적으로 자신의 삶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유럽에 가서 성장하는 게 맞아요. 유럽에서 자라고 유럽에서 연습하고 유럽에서 콩쿠르에 참가하는 게 맞다고요. 근데 한국이라고 하는 뜬금없는 아시아 국가의 출신인 지원군이 클래식을 기본에 깔고 클래식을 통해서 세계적인 뮤지션으로 성장하겠다는 걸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지원군이 언급했다시피 본명 얘기해도 되나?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언급합시다. 2023년 들어와서 뉴스 보도에 보면 클래식 피아노 피아니스트로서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쳤다고 보도되는 사람 가운데 두 명이 생각이 나는데,